호두님이 보셨으면 하는 이유가 있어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전 박호두님 팬입니다. 정말 좋아하고요. 제가 좀 스트레스 받을 때나 그럴 때는 자주 보는 채널이에요. 그 실시간 스트리밍이 그 저녁 한 11시쯤 그때부터 시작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할 때마다 거의 자주 봐요. 근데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그분이 하는 매매 자체가 방송을 위한 매매일 거다. 이게 일반인이라면 그렇게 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이게 멘탈 관리가 정말 쉽지가 않아요. 제가 만약에 그렇게 매매를 했으면 스트레스 때문에 못 버텼을 거예요. 근데 문득 생각이 든 게, 이게 그 방송을 위해서 그냥 컨텐츠비로 매달 몇 천만 원씩 이렇게 날린다는 게 정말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재밌게는 하고 있지만 몇 가지만 수정하면 돈을 벌면서도 재밌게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거 하기 전에 일단 오늘 수익률부터 일단은 올릴게요. 제가 어제랑 오늘, 아니, 어제랑 그제는 매매를 그렇게 많이 하지 못했어요. 제가 저녁 시간대도 워낙 바빴고, 다른 하는 사업장 때문에 좀 바빠가지고, 여기 보시면 지금 현재는 2월 13일이고요. 지금 켜놓은 게 11일부터죠. 11일 날이 순손익이 367만원이고요. 그 다음에 12일이 201만원이에요. 그래서 지금 수익률을 계산을 해보면, 보시나요? 이게 좀 제가 작게 줄여가지고 이게 좀 날짜가 많아지다 보니까 이게 한 번에 다 안 나와서, 최초에 했던 1월 24일이죠. 24일부터 쭉 해서 이날은 여러분들 이제 다 잘 아시죠? 이날도 역시 그 친구가 했던 그 거래일 빼고는 그 14일차까지 이렇게 순손익을 기록을 해보면, 제가 맨 처음 시작했던 게 원금이 8,600만 원인데 지금 거의 1억 가까이 됐죠. 근데 금액은 중요한 게 아니고요. 수익률이 2배를 넘어섰다는 거. 여기 보시면 누적 수익률이 114%가 됐어요. 일단은 이 정도고요. 그리고 혹시라도 박호두님이 보시면 보실까 해서 지금 1월 24일부터 좀 다시 한번 리뷰할게요. 여러분들 혹시라도 보실 수 있으니까 박호두님이. 1월 24일은 이렇게 매매를 했고요. 지금 보시면 요거 사자마자 바로 팔았던 거, 요것도 사자마자 바로 팔았던 거 한 주씩이에요. 요거는 한 주씩, 요것도 한 주씩 샀다 그 같은 호가에서 팔다 보니까 빠진 거고요. 그리고 요거는 사자마자 바로 매도 쳤던 거 24일, 그 다음에 27일, 27일은 같은 호가에서 팔았던 거 말고는 손절이 없어요.
그리고 28일은 이게 그 해선 3부 보시면 그 드라마틱한 손절했던 거 보신 분들은 잘 알고 계시죠. 그리고 그 외에는 또 손절이 없습니다. 29일은 매매 자체를 안 했고요. 30날은 그 존버가 답인지 이게 5화인가요? 5화에 적혀있던 거고, 그 다음에 31일은 요것도 같은 호가에서 팔아서 그렇고요. 79에서 청산은 80 한 호가 위인데 수수료 때문에 마이너스고 나머지는 손절이 없어요. 그리고 제가 유일하게 진짜 손절했던 거 요거 사자마자 방향성 확인하기 전에 들어갔다가 바꿔서 그날 순손익이 600으로 끝났죠. 그리고 14일도 아이고, 그리고 7일도 손절이 없습니다. 요것도 한 호가 위에 팔았는데 수수료 때문에 파란별 뜬 거고요. 그 다음에 10날도 손절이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11일 손절 없고요. 12일 손절 없고요. 이거부터 보여드릴게요. 5일도 손절 없고 6일날이 그거였죠. 6일날이 그 제 친구가 두 번 거래한 거. 지금 이게 두 번 거래인데 여기 보시면 나눠져서 사져서 그래요. 두 번 거래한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 청산 가격 같죠. 그리고 그 다음날 제가 그거 만회하느라고 좀 빡세게 했죠. 지금 3200. 이 숫자는 아무 의미 없고요. 이거를 어떤 방향으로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방향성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혹시라도 박호두님이 보실까봐 제가 지금 영상을 한번 찍어볼게요. 제가 그분 굉장히 인기도 많고 구독자도 많으시고 시청자도 많으신데 그분이 하는 매매 방식에 제가 예전에 제 모습을 보는 것 같아서 지금 계속 말씀드리는 거고요. 어쩌면 여러분들도 이런 식으로 매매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박호두님 매매하는 영상을 보게 되면 경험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미세하게 방향성을 짚어낼 수는 있어요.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데빌 메이 크라이 이런 거 얘기하시고 하시잖아요. 근데 이게 단점이 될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요. 제 생각에는 단점이 될 것 같은데 방송에는 장점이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 매매의 단점이 될 것 같은 것 중에 하나가 박호두님은 진입 자체가 굉장히 빨라요. 제가 생각했던, 제가 이렇게 매매하는 동안에 박호두님도 분명히 그 거래 내역 보면 이렇게 며칠 동안 계속 이렇게 수익 난 구간이 분명히 있어요. 저도 아직 지금 검증 중이고 최소한 한 달 정도는 검증을 해서 이 원금 자체에 몇 배까지 불릴 수 있는지 보기 위해서 지금 제가 지금 검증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실질적으로 제가 손절을 한 건 요거는 그때 영상 찍던 날 여러분들 다 아시죠? 그리고 이거는 친구가 했던 거. 실질적으로 손절한 날이 없어요. 지금 거의 단타를 치다시피 하는데도. 근데 그 이유가, 아니 그 이유라고 말씀드리긴 좀 그렇고, 박호두님과의 미세한 차이가 뭐냐면, 저는 그 방향성을 보고 들어가는 거고요. 박호두님은 내려갈 것 같으니까 그 예상을 하고 그 수익률의 가중치를 부여하기 위해서 예상을 하고 들어가더라고요. 자주 얘기했던 멘트 중에 하나가 발바닥 각질해서 먹어서 정수리 여드름에서 턴다. <laughs> 아, 죄송해요. 발바닥 각질해서 사서 정수리 여드름에서 판다는 얘기를 가끔 해요. 근데 저는 상승 방향에서는 발목에서 사서 정강에서 팔고요. 꼭대기까지 상승한 상황에서 하락하는 순간에는 한 눈썹 정도에 사서 목 부위에서 팔아요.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죠. 진입은 한 템포 느리게 가고 청산은 한 템포 빠르게 가져간다고. 잠깐 영상 끊는 사이에 지금 잠깐 매매를 했어요. 지금 여기 보고 꺾이는 거 보고 매수했다가, 아니 매도했다가 지금 여기서 청산을 했는데, 이 몇 호가 안 돼요. 몇 호가. 지금 매입 가격이 33인데 33에서 샀다가 매도가 30이에요. 여기 보시면 하나 둘 세, 세 호가예요. 세 호가. 세 호가인데 두 호가까지는 저희가 마이너스잖아요. 한 호가예요. 한 호가 먹은 거예요. 한 호가. 한 호가 먹었는데 그 한 호가만에 판 이유가 있어요. 수익을 내려고 청산을 한 게 아니고요. 지금 추세 자체가 꺾일 것 같아서 그냥 시장 강도 보고 그냥 처리를 한 거예요. 지금 여기 제가 지금 선 그어놨죠. 여러분들이 그 매매를 하실 때 그 예상하고 조급하게 들어가지 마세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욕심과 조급함은 여러분들 눈을 멀게 할 거예요. 저도 그랬고요. 이게 욕심이 생기다 보면 그 호흡을 길게 가져가는데, 특히 해외 선물 같은 경우에는 변동성이 워낙 크기 때문에 그 호흡을 길게 계속 가져가서 수익을 낼 확률이 물론 있을 수도 있겠죠. 근데 제가 판단했을 때는 그 말 그대로 원웨이라고 하죠. 원웨이로 쭉 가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잡아내기가 쉽지가 않다라는 얘기예요. 어쩌면 제가 이렇게 1.5틱은 수수료고 1.5틱 수익을 낸 건데, 이게 계약수로 따지면 한 계약으로 따지면 15,000원 먹은 거예요. 15,000원. 수수료 빼고 15,000원 먹은 건데, 한 계약으로 했을 경우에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아니, 한 틱 먹어서 15,000원 누가 못 먹냐고 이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간과하는 게 있는데 15,000원씩 10번 먹으면 15만원이에요. 그 호가상 10틱을 먹을 필요 없이 15,000원씩 10번 먹으면 돼요. 그러면 되지 않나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트레이딩은 방향이에요. 방향. 우상향을 그리기만 하면 돼요. 뭐가? 내 수익률이. 저도 분명히 그랬던 시절이 있고 제가 메일을 읽다 보면 그렇게 하고 계신 분들도 지금 분명히 있어요. 여러분들 욕심 너무 많이 내지 마세요. 짧게 짧게 가셔도 돼요. 결국 여러분들 주머니에 수익이 박히기만 하면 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실지는 모르겠어요. 분명 보지는, 뭐 안 보겠죠. 볼 일은 없겠죠. 그렇지만 제가 지금 이렇게 영상 올리는 이유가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은, 본인들이 그렇게 거래를 하고 있는 분들은 지금 제 영상 보시고 어느 정도 조금 바뀌셨으면 해서, 물론 강요하는 건 아니에요. 그 매매 방법이 여러분들한테 안 맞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경험한 바로는 그게 확률이 좀 더 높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영상을 올리고요. 지금 영상 초반에 지금 거래 한번 해서 지금 요렇게 35만원 수익이 났는데, 지금 순손익이 35만원이잖아요. 1.5틱이 35만원인데 지금 제가 누적 금액이 점점 올라갈수록 한 틱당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금액이 점점 늘어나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지금 청산이익과 순손익을 보여드리면서 지금 누적 수익률과 같이 보여드리잖아요. 제가 원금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제 수익 구간은 이렇게 가중됩니다. 이 직선 그래프가 아니고요. 이렇게 곡선 그래프를 올리고 있어요. 그러다 분명히 어느 정도 제 운용할 수 있는 금액의 한계가 오겠죠. 그래서 이렇게 그래프가, 다른 유튜버들은 되게 막 그래픽 뛰어가면서 <laughs> 하는데 제가 좀 싼티나긴 한데 여기다 이렇게 좀 그려볼게요. 처음에는 이렇게 좀 완만하게 가다가 어느 순간부터 그 금액이 이렇게 가파르게 오를 겁니다. 여러분들의 그 자산의 증식 속도가. 그러다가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그 시장에서 흡수할 수 있는 금액의 한계치가 오게 되면 여기서 이렇게 또 완만하게 하향 곡선을 그리겠죠. 하향 곡선이 아니라 상승 곡선이 완만해지겠죠. 이런 식으로 곡선이 그려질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프상 이렇게 된다고 쳤을게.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오늘의 영상은 박호두님을 위한 영상은 아니에요. 제가 했던 과거에 대해서 얘기를 한 거고, 그런 방식의 실수를 여러분들이 하지 않았으면 해서 오늘 영상을 만들었고요. 오늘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박호두님 영상 한번 가서 한 번씩 보세요. 되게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스트레스도 풀리고요.